민선 7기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 대한 최종 결과가 나오면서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5개 시군의 성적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광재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 사무총장과 관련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사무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수고하십니다.
네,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가 120여일 동안 전국의 기초단체 공약 이행 비율을 조사해서 발표했는데요. 전국 대비 경기도의 전반적인 평가는 어떤가요?
예, 상대적으로 걱정했던 것보다는 좀 그래도 낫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는데요. 예, 전국 공약 이행 완료율이 34.34%였는데 경기 지역은 37.04%, 평균보다 약간 좀 높죠.
예.
SA 등급을 받은 지자체, 최고 잘했다고 보는 지자체가 72곳인데요. 경기도는 한 10곳 됐고요. A등급, 그 다음 등급으로 받은 지자체가 총 46곳이었는데요. 경기도는 한 7곳으로 확인됐습니다. 경기도 전체로 보면 그래도 걱정보다는 좀 우수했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경기 북부 지역의 평가를 좀 자세히 짚어봤으면 합니다. 이 의정부와 동두천시는 A등급을 받았는데 SA 등급이 아니라 A등급을 받은 이유는 뭔가요?
상대적으로 경기 북부 쪽에서는 SA 등급을 받지는 못했는데요. 이 전체 공약 이행 완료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 목표 달성도 주민소통도 이렇게 같이 종합평가해서 결과를 이번에 표출했는데요. 목표 달성도는 우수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공약 이행 완료, 공약의 이행도라고 보시면 좋겠죠. 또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주민소통도 분야에서 SA 등급을 받기에는 좀 부족한 점수를 받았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네, 그런데 연천군의 경우에는 이번에 D등급을 받았거든요. 공약 이행 비율이 좀 낮았기 때문인가요?
공약이라고 하는 건 고용계약서로 저희가 보는 거거든요. 근데 공약의 주인은 지역 주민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모든 자료들을 홈페이지에다가 공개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도 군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그 공약에 관련된 자료들이 한 줄짜리로만 게시되어 있는 걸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저희가 그 정보로서 적합치 않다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줄짜리로만 정보를 공개한 곳들은 D등급을 저희가 매겼습니다. 이게 아마 연천군의 경우에도 그런 경우에 해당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경기 북부 5개 시군 가운데 최우수 등급을 받은 곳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포천시랑 양주시는 종합평가 결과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 건가요?
이번은 서열화 평가 1등부터 226등까지 이렇게 쭉 서열화하는 그런 서열화 평가가 목적이 아니었고요. 상반기를 점검해보고 하반기를 준비하자 이런 그 목적이었기 때문에 SA나 A를 표출하고 또 D등급은 표출하지만 BC 등급은 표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과정에서 우리 시군구의 공무원 선생님들이 좀 고생하신 부분도 있고 해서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포천시와 양주시는 BC 등급에 해당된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이번에 평가 결과가 나오면서 이제 공약 이행 비율을 높여야 한다는 과제가 남았는데요. 도내 재원 소요 규모가 가장 컸던 10개 공약 가운데 양주시에서는 신도시 개발 추진과 GTX C노선 양주 연장, 그리고 의정부시는 액티브 시니어시티 조성 등이 꼽혔습니다. 공약 이행 가능성을 높여 나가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예, 앞으로는 이제 코로나19 이후의 행정이 되겠죠. 특히 현재 정부가 1, 2, 3, 4차 추경까지도 좀 예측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 국비로 진행되는 사업들이 진행되기가 이렇게 녹록지 않을 것 같아 보이는 게 하반기의 행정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그 국비 사업들, 국책 사업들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의 발전이나 그 지역의 이해뿐만이 아니라 이게 대한민국 전체 발전에 얼마나 기여할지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략 마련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추진 예정 중이었던 국책 사업들에도 고민이 깊은데 이번 평가 결과가 앞으로 추진 필요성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